다들 스탠다드 리그에서 플레이 해보셨나요? 저는 지난주 토요일 방송에서 스탠다드 고수분들께 조언을 듣고 일요일날 플레이를 좀 해봤습니다. 스탠다드 리그에는 사람이 너무 없어서 거래소 매물도 너무 없고 가격도 리그 거래소보다 최소 열 배 이상의 가격이어서 솔직히 쉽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구십오 렙 이상 키워놓은 캐릭도 여러 개 있고 지난 여러 번의 리그에서 모아놓은 돈도 좀 있다 보니 금방 원하는 세팅을 할 수 있어서 저는 간만에 재밌게 게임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제목을 시즌 오프라고 달아놓고 왜 스탠 얘기를 계속하고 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어제 스탠을 하다 보니까 리그에서 내가 얼마나 힘들게 게임을 하고 있었고 우리가 hack and slash라고 얘기하는 몹들을 썰면서 다니는 기쁨을 얼마나 즐기고 있지 못했는가 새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피오이라는 hack and slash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전에 디아블로투가 보여준 hack and slash의 맛에 빠진 후 디아쓰리가 수면제로 변하면서 피오이로 넘어왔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삼십 대 이상 분들이라면 아마도 많은 분들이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피오이는 그 hack and slash의 즐거움과 좀 멀어진 게 사실입니다. 몹을 썰고 다녀야 하는데 잘 썰어지지 않고 빠르게 매핑을 해야 하는데 빠르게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 조금만 더 얘기해보자면 저는 이번에 스탠에서 캐릭을 키우면서 새로운 사실을 하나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이번 리그 때 힘들다고 느끼는 원인이 너무 잘 죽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중요한 것은 잘 죽고 안 죽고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Hack and slash 게임의 즐거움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내가 몹을 빠르게 잡을 수 있느냐 없느냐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번에 테스트로 제가 키운 캐릭이 번개 화살과 쇠뇌 집중 보조를 쓰는 레인저 캐릭입니다. 빠른 매핑과 높은 보스딜을 자랑하지만 피는 사천이 될랑말랑하고 카오스 저항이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입니다. 완벽 회피와 회피가 있다고 해도 안 죽기 어려운 세팅입니다. 매핑하다가도 가끔 한 번씩 죽고 보스전 하다가는 빠르게 녹이지 못하는 경우 죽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너무 재밌게 플레이를 했습니다. 왜 그럴까 가만히 생각해보니 내가 한두 번 죽을 수는 있지만 어차피 내 딜로 저 몹을 다 잡을 수 있다는 자신감 때문이었습니다. 일반 보스든 가디언이든 사이러스든 메이븐이든 어차피 나한테 한 턴만 들어오면 다 잡을 수 있다는 생각에 내가 죽어도 큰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게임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hack and slash의 즐거움이란 건 이런 것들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삼 점 일오 시즌이 시작한 지 한 달이 지난 지금 저도 이제 시즌 오프를 하려 합니다. 원래 계획상으로는 시즌이 시작하면 처음부터 열심히 달려서 이번 시즌은 풍족한 currency로 편안한 플레이를 좀 하려고 했었는데 다들 아시는 이유로 여러 번 스텝이 꼬이는 바람에 그렇게 하지 못하고 마무리되는 게 좀 아쉽기는 합니다.
이제 다음 시즌 관련 내용이 나오기 전까지는 피오이는 스탠 캐릭으로 build 소개 영상들만 올려드릴 예정이고 그 외 게임 소개나 제 개인적인 영상들을 조금씩 올려보려 합니다. 이전에 시즌 off하고 올렸던 오딘 관련 영상들을 불편해하셨던 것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그런 타 게임 공략 영상이 아니라 게임계 소식 영상들 위주로 올려드릴 예정이니 그 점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도 시즌 off 후에 할만한 게임이 있는지 찾아보고 싶고 아마도 저와 비슷한 분들이 많을 것으로 보이니 겸사겸사 요즘 재밌는 게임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게임 패스로 하는 피씨 게임 위주로 생각하고 있는데 알고 계시는 재밌는 게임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쉽고 편한 PoE 채널 피오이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